야, 뭐 한 시간, 한 시간 이십육 분이나 가외했어? 이렇게 오래 했어? 안 나는데 얘를 갖고 위로 올라가고 댐비다 보니까 그다음에
네. 네.
얼마, 그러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이제 스무 살이에요.
<clears throat> 아, 됐다. 친추 주세요. 아, 자, 아바타 시청가예요. 스무 살, 어. 스무 살, 어, 열네 살. 한 명 몇 명이었지? 어. 음. 수리만 잘하면 그걸. 아까 그것도 제목 바꾸자. 어. 탑 강퇴되면 가입, 탑 이백은, 어, 뭐, 탑 이백은 되, 되기도 해요. 탑 이백은. 아까 전에, 어, 이분, 어, 나이를, 요 나이 빼자. 어휴, 아, 입 아파. 알론소 중미도 써도 되고요. 알론소 중미 써도 좋죠. 키엘리니는 엄청 비싸네. 와, 드록바가 삼, 이게 삼십억 가까이. 드록바 왜 이렇게 비싸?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시청자 개인 과외를, 어, 좀 다른 식으로 해볼게요. 자, 시청자 개인 과외 두 명 신청 받겠습니다. 두 명. 자, 어서와요. 피파 전설에 어서 뭐 유튜브에서 왔어? 잘 왔어요. <clears throat> 오버워치는 매주 일요일날, 어, 열이형 방송 열심히 보는 분들 대상으로, 어, <clears throat> 매주 일요일날. 아니, 아, 설마 그건 아니겠지. 어. 자, 그러면, 어, 이렇게 귀, 귀찮으니까, 음. 자, 열이형 카페에 글을 올릴게요. 어, 누가, 누가 열심히 시청한 사람인지 알 수 없으니까, 열이형 카페에, 어, 시청자 개인과외 신청 양식을, 어, 해서 올릴게요. 자, 자유 게시판에 올릴게. 자, 아바타 피파쓰리, 어, 어, 자, 일, 어, 신청하실 분. 자, 아프리카 닉네임, 아프리카 닉네임 쓰고, 그 다음에, 어, 피파 닉네임, 피파 닉네임, 그 다음에 또 뭘 쓸까? 나이, 마이크 가능 여부, 그 다음에, 아, 요거 이렇게 네 가지만 쓰면 되나? 그리고 네 개, 어, 아, 어, 순경 등급. 어, 순경 등급이 빠졌네. 자, 요렇게 해서, 어, 댓글을 달아주세요. 댓글을 달아주면, 어, 스-, 스케줄은 뭐, 내일 돼봐야지. 어, 주소를 알려줄게. 댓글을 보고 누구를 할 것인가 결정을 할게요. <clears throat> 탑 이백 가입하세요. 탑 이백 누구나 가능하고. 아, 지금 영성 식정 때문에 속이 안 좋아 죽겠다. 아, 미치겠네. 자, 댓글 빨리 달아주세요. <clears throat> 저 피파 클럽은 저기 뭐야. 어, 열심히 하는, 뭐야. 열심히 안 하면, 게임 안 하면, 어, 잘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어. 아, 쫓겨났어. 게임을 안 했으니까 쫓겨났겠지. 어, 신청자가 한 명밖에 없네. 뭐야, 이거는. 이거.
으. 자, 시, 가외 시청자 없나요? 어, 없네. 자, 한 명 더 있어야 되는데, 한 명도 없어? 자, 지금 여러 명 할 건데, 가외 신청 여러 명 받을 건데, 빨리 써주세요. 아, 없네. 없으면은, 으, 으, 어휴. 자, 없어? 없으면 여기랑 할게. 없으면 여기랑 할게요. 자, 신비한 소녀 채영이랑 하겠습니다. 보통 신청해? 보통해? 왜 안, 보통 안, 보통 안 오는데? 보통 안 오는데? 어, 댓글 단 사람들로 하고 있어. 댓글 단 사람. 보이스톡 해봐. 보이스톡 안 왔는데? 아, 나 속 아파 죽겠네. 아, 미치겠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이네. 어. 야, 너 푸사 이거 누구냐?
네, 채영이요.
채영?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래서 신비한 소녀 채영이야?
네,
채영 가수야? 나 집에 살지.
네, 네,
아, 시청자. 너 말고. 아, 나 힘드니까 너가 알아서 게임 해봐.
네,
너가 알아서 한번 해봐.
네,
잘할 수 있지?
네.
자, 그럼 신청자가 없으므로, 어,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어, 졸려 죽겠다. 힘들어. 아. 공이전설, 공이전설 아니구나. 구단가치 얼마야?
구억 이천이요.
어, 팀이 특이하네. 화이팅!
네.
어, 자, 바다가 준 사다 어서 오시고요. 어. 전설이야? 이거 전설이야?
네.
아, 그게 아니라, 그, 그, 그게 아니라. 상대편, 저, 수준. 아, 나 미치겠다. 속, 속 안 좋아 미치겠네. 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오늘 아스날의 경기인데요.
네, 이 아스날의 경기는 항상 좀 재밌어요. 패싱 게임도 많이 이뤄지는데 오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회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 전설 이민성, 이민성,
아, 졸려.
엠지의 차다. 두 선수 계속 주고받습니다. 동료가 도와주러 다가옵니다.
아, 나 배가 너무 아프다. 아,
메수트 외질, 터치라인을 잘 지켜냅니다.
속, 아, 역류성 식도염 이거 있잖아. 막,
네마냐 마티치,
아, 위가 너무 아프네. 아,
네마냐 마티치, 마티치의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메수트 외질. 아, 좀 더 악착같이 공을 지켜냈어야 되는데 이번엔 뺏기고 말았습니다.
아, 너, 너, 너 잘한다.
수비가 어떻게 막아낼지요. 공격이 거세집니다.
아, 참, 어,
손흥민!
와, 씨, 들어갈 뻔했네.
클래스로 헤딩 슈팅을 막아내는 골키퍼.
아,
도티. 공격 전술 대단합니다.
야, 너는 잘하는데 등급이, 아, 저, 등급이 왜 이래?
자, 공격이 약하다는 생각했는데 간신히 수비에 성공합니다.
네. 계속 골이 먹혀요.
마티치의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야, 너, 너 지금 수비 라인이 왜 이렇게 높아? 왜 이렇게 수비수들이 많이 나와 있지, 앞으로?
그, 그러게요.
너 열이형 전술을 했냐?
인데요. 도움이 필요한데 마침 다가옵니다.
아니요.
그러니까 그렇지.
공이 어느 팀의 소유도 아닌데요.
전술을 바꿔.
도티.
네.
전 패스 주고받을 위치를 잘 잡고 있습니다.
아니, 겁나 잘하네.
위험해지기 전에 차단해야 됩니다. 슈팅 기회!
그렇지. 야, 너는, 와, 얘는 가르칠 게 없어.
멋진 슈팅! 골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에 안정환으로 방향전환 대각선을 꺾는 거 봐봐. 와.
제가 열이 형님 덕분에 이러는 거예요.
너 진짜 잘한다. 여기서 봐봐. 가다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꺾는다. 어, 이, 이, 저거 꺾을 줄 알면 끝나는 거야. 저기서 꺾는 거는 월클 이상, 월클 이상, 거의 전설 유저들이 할 수 있는 거야.
일 대 영입니다. 코시엘니 류지. 때마침 동료가 달려옵니다. 류지.
그런 걸 보는 게 아니야. 기본적인 패스워크나 어, 공격 저, 전개 방법, 그
네.
수비가 상대 공격을 맞이해서 잔뜩 뭉쳐집니다.
다음에 어, 선수 방향 전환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오,
슈팅 마무리.
아, 수비가 안 좋네.
먹혔다. 아,
골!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갑니다.
어, 방금 김태형 못 눌렀어.
아, 틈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A요.
막 A를 누르, D를 눌러야지, D를.
아, 씨, A가 익숙한 것 같아요.
상대 공격수가
야, D, D 무조건 수비수로 걷어낼 때는 D를 눌러야 돼.
네.
동점골 기록합니다.
어, 수비 안 되는 이유가 있네.
일 대 일입니다.
그 다음에 미드필더 자꾸 무조건 뒤로 빼라니까. 아까, 아까 딴 사람 할 때 못 들었어?
우상철, 한동영 선수가 장식을 맞춰줍니다.
아, 들었는데 그게 잘 안 돼요.
토티, 네마냐 마티치, 토티. 네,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 텐데요. 좋습니다. 코너킥 준비하는 마티치.
아, 배 아파.
이 찬스 굉장한 골이 나왔습니다.
와, 야, 잘한다. 마지막에 헤딩할 때 공 따라가는 거랑 마지막에 어, 방향까지, 방향 아래로 넣어준 거야?
네.
야, 대단한데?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아쉽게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삐기 넣어서, 어, 이 대단한데?
이런 시간에는 뭐 어떤 키퍼가 아니에요.
얘는, 얘는 역대급인데? 어우, 오늘 최고 강제인데?
이 대 일이 됩니다. 류지,
아, 배 아파 죽겠다.
산티 카솔라, 지루, 그라닛 사카.
아니, 컴퓨터도 수준이 있어. 근데,
찬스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공 그렇게 뺏으면 안 되니까. 아, 지금 치아고 씨발 또 실수했다, 또 실수했다. 수비가 아주 안 좋네.
그, 아,
자카가 잘 끊었습니다. 자, 여기서 슛! 잘 갖다 댈 수 있을지. 자, 이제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자, 하프타임의 전반전 장면을 되돌아볼 텐데 경기가 흘러갔다고 생각하시나요?
으, 어, 유효슛 네 개나 했어. 패스 성공률이 팔십팔 퍼센트.
네, 뭐 전형적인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었어요.
아, 잘하네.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
네, 양팀이 모든 준비를 마친 가운데 후반전 시작됩니다.
삐긴 어서 와. 아까 얘기했잖아요.
카솔라, 안조환, 손흥민,
너무 패스가 너무 짧게 주고 있어. 좀 더 뒤로, 뒤로 백패스를 활용해서 어, 침투하게 해줘야지.
아,
너 미드필더 두 명인데 미드필더 활용 안 하고 있잖아.
그래, 네.
자, 공이 흘러서 수비에게 넘어갑니다.
아래쪽, 아래, 아래쪽도 아래, 아래. 그렇지. 큐떡으로 줬어야지. 어, 그런 패스 하지 말고.
아,
그런 패스하면 실력 안 늘어.
네.
아래쪽으로 아까 큐떡 날리고 손흥민으로 크로스 쭉쭉 가서 크로스가 제일
네.
중앙에 선수가 있습니다.
좋았어.
네.
공격권 다시 한번 찾아옵니다. 유비 유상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공 주고받으면서 전진합니다. 찬스입니다.
마지막에 슛 뭐 눌렀어?
골입니다.
네, 디요.
D만 눌렀어? 아, 잘하네. 모니터는 따로 사셔야 돼요, 모니터. 어. 아, 잘하네. 그 마지막 슛 쏠 때 씨디 슛을, 어, 차는 거 연습을 많이 해. 씨디 슛이 더 잘 들어가.
네.
스코어는 삼 대 일입니다.
야, 오늘 처음으로 컴퓨터를 압도하는 시청자가 나타났네.
엠지,
안정환 잡으면 안 되지. 그 버려, 버려.
아,
그
오지,
그렇구나.
수비, 저기 뭐야. 수비수를 자꾸 뒤로 빼. 어. 아래쪽 큐떡.
이재화, 안정환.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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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큐떡 쪽으로 되니까.
찬스! 바로의 찬스인데요. 막았을 슛!
방금 거기서는 손흥민으로, 어, 제트디 슛을 했어요. 제트디 슛.
음, 네.
아, 잘하네. 기본적으로 보는 눈이 있네.
아주 어려운 각도인데 공이 틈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으.
야, 그림과 같은 골입니다.
야, 너는 수비만 가다듬으면 된다, 야.
상대 수비의 압박이 대단했는데 이걸 뚫어내면서 골을 만들어냈어요.
너 공격, 공격에 대한 기본 개념이 있다.
네.
빨리 다시 패스. 산티 카솔라.
그래, 마티치 뒤로 빼. 그렇지. 아니, 마티치, 마티치, 마티치로 뒤에 있는 애를 막어, 뒤에 있는 애.
박영 선수가 확실히 받쳐줍니다.
어.
오,
네, 눈부신 선방.
항상 마티치로, 마티치로 뒤에 있는 애를 막어. 그렇지. 큐떡 좋아. 그래, 큐떡.
유비 유상철.
그렇지, 좋았어.
강력한 헤딩으로 내줍니다.
항상 큐떡을 많이 써. 큐떡을 해야 실력이 늘어.
네.
자, 공 뺏기면서 공수가 전환됩니다.
아, 너같이 싸가지고 반말하는 애는 재수없어도 대답 안 해.
네마냐 마티치.
아까부터 몇 번 얘기해, 똑같은 집.
창의적인 플레이하는 선수죠. 계속해서 돌려줍니다.
아까 오늘 안 한다고 얘기했잖아. 기가 막히네, 진짜.
라포 롱레, 게리 리네커.
근데 왜 애들이 예의가 없니?
찬스인데요.
그렇지! 아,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 공 간수하지 못합니다.
아,
최선을 다했지만 뺏깁니다.
아유, 강퇴하려고 아이디 클릭했다가 참았다, 내가.
아르놀 멘디.
씨. 지금 내가 배, 속이 아, 아파 죽겠는데.
카솔 선수가 도와주러 다가옵니다.
아, 진짜. 그렇지, 마티치 뒤로 빼, 뒤로 빼. 무리하지 마. 마티치 잡어, 마티치.
알렉시스 산체스.
네.
너무 뺐어, 너무 뺐어.
지루. 자, 빠집니다.
항상 마티치로 공격수를 따라다녀.
네.
아니, 뭐, 이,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야.
게리 리네커.
좋아, 이런, 이런 연계, 연계 패스 센스, 패스 센스를 보는 게 목적이지.
방향을 예측하고 잘 차단합니다.
야, 너 잘한다.
경기 끝납니다.
네.
종료 휘슬 울렸습니다.
사 대 일이잖아. 여태까지 오늘, 오늘 이렇게 컴퓨터를 압도한 사람이 패스 성공률이 기본이 팔십팔이잖아.
친선 경기가 종료됩니다.
이건 뭐, 어, 딱 보면 감이 와야 돼.
승리한 팀은 그냥 가볍게 몸풀기 경기에 임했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 정도 실력이면, 어, 월드 클래스까지, 어, 무리 없이 갈 수 있는, 어, 그런 실력입니다.
이게 친선 경기이긴 하더라도 너무 이렇게 한 팀의 일방적인 경기로 끝나버리게 되면 뭐라고 할까요? 양팀 다.
어, 지금 세미 프로를 했구나. 야, 프로페셔널로 한번 더 해보자.
아, 네.
너는 월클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아, 속 안 좋아 죽겠다. 아, 오늘 팔이, 팔이 너무 아파서 게임 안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팔도 아프고, 아, 배도 아프고 죽겠네. 아, 카카오톡. <clears throat> 교체 다 했어?
네, 잠시만요.
응.
됐다. 다 했어요.
야, 너는 피케를 밑으로 내려. 피케를 센터백으로 내려. 한, 또 한 칸 내려봐.
네.
어, 너는 이렇게 수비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넌 수비 그 컨트롤 못하니까.
네.
아, 오늘 너무, 너무 안 좋네, 몸이. 자, 개인 강좌는 애청자만 해주고 있어요, 애청자.
안녕하십니까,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 제 옆에 계십니다. 자, 오늘 아스날 경기 들을 텐데요.
야, 나 화낼 힘 없으니까 잘해라.
이 아스날은 경기
네.
아까 설명해준 대로 잘해.
결과도 좀 상당히 기대가 되지만은 경기 자체가 재밌거든요.
네.
기대됩니다.
아, 잘못했어.
너무 무리해. 너무 멀었잖아.
패스를 읽고 가로챕니다.
그렇게 멀리 있을 때는 패스가 잘 안 가.
동료들이 공격 지원에 나섭니다. 메수트 외질.
그렇지. 아, 야, 그렇지. 그렇게 수비하는 거야. 아, 야, 이번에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 지금 때릴 때요.
그렇지. 피케로 뒤로 빼, 어, 피케로 뒤로 뺀 거 너무 잘했어.
한참 뒤로 물러지면서 뒷공을 때려버렸어요.
네.
네, 헤딩으로 공소유권 유지합니다.
Q, 여기서 Q를 눌러줘.
갑니다.
Q를 눌러줘야 돼.
입니다.
아,
찬스인데요.
아, 뺏겼다.
그렇구나.
아, 이건 골 먹은 거나 마찬가지거든.
있습니다. 상단에
네.
방금 그럴 때는 Q를 눌러서 한 명을 그, 저기, 한 명이 그 대기 해줬어야 돼.
쪽에 걸렸어야 되는데 좀 아쉬워요.
왜냐면 걔가 완전
네.
잘 뺏었는데요.
노마크였잖아.
그래도 동료에게 연결됩니다.
그럴 때 Q를 누르는 거야.
램지, 램지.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네.
뒤로 빼야지. 빼, 공 따라다니지 말라니까 뒤로 빼, 뒤로 빼. Q 눌러.
동료 선수가 붙어 있습니다. 멋진 슈팅!
어, 위험했다.
오.
골키퍼가 쳐냅니다.
잘했어.
아스날의 코너킥.
그러니까 수비를 항상 천천히 해야 돼. 여기서 보면 저 비었잖아.
네.
비었잖아.
네.
어. 약간 좁혀줘야지. 너무 뒤로 뺐어.
골키퍼 손끝으로 볼 쳐냈습니다.
자, 수비수 잡고 키퍼 앞쪽에 있는 데도 서 있어.
크로스바 넘어갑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찬스입니다.
어. 그렇지. 거기, 거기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방금 또 마티치 잡으면 안 돼.
볼 뺏겼.
마티치 너무 멀잖아. 빨리 다른 선수로 바꿨어야지.
이어진 선수가 있어야 할 텐데요.
네.
Q 누르지 마. 누르지, Q 누르지 말고. 지금 좀 누르면 돼.
자, 빠집니다.
그렇지. 근데 Q 누르면 조심해야 될 게,
좋습니다. 아, 더 잘 찰 수
네.
그, 상대편 뒤에, 상대편 뒤에 있을 때 Q 누르면 공
있었다는 걸 본인도 알고 있습니다.
저런 플레이를 할 선수가 아닌데 아, 이번에 아쉬워요.
뺏겨. 야, 가운데로 차지 말라니까.
아, 맞아.
산티 카솔라. 수비들이 당황할 움직임입니다. 그라닛 사카. 볼찬.
야, 방금 또 위에 있는 애 네가 열어줬잖아. 자동문 됐잖아.
어, 네,
그렇지. 던지는 거 좋았고. 잘했어. 뺏겼지만 잘했어.
골키퍼 또 한 번 실책인데요. 위기에 빠집니다.
꼭 멀리 던질 필요 없어. 가까이 있는 애한테 던져도 돼.
네.
올리비에 지루. 잘 맞은 슈팅이 가로막힙니다. 또띠.
그렇지. 큐떡 아주 좋아. 뒤로 한번 빼고, 뒤로 한번 빼고.
골차.
그렇지.
중요한 패스.
아, 아주 좋아. 이거 너무 예술이었다. 이거 너무 좋다. 야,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잘했다. 야, 아,
아,
양팀 선수들은 자세를 살려갑니다.
골은 안 들어갔지만 너무 좋다.
지루, 지루.
지금 아, 원래 시청자 둘이 붙이려고 그랬는데 시청자가 없어갖고.
패스를 달려옵니다.
따라다니지 마. 위에, 위에, 위에 막어, 위에를, 위에를.
아, 아, 마, 아,
기회입니다. 좋은 시도.
어, 또 잘못했다.
자, 위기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네, 공 소유하지 못합니다.
지금 뭐 약간 실수가 있지만 그렇게 연습을 하는 거야.
상대에게 뺏깁니다.
지금 또, 야, 지금 또 시우바로
오,
골키퍼 정말 대단한
미리 그 막고 있어야지.
어, 그러네.
아스날의 코너.
상대방 머리에 골이 맞았으면 골 들어간 건 마찬가지야. 이건 수비가 완전 골 먹은 건 마찬가지야.
오, 네.
수비가 안 좋아.
무스타피.
오,
아, 이걸 어떻게 놓칠까요?
이번에는 연결되지 않았지만 코너킥이 이렇게 날카롭게 계속해서 연결되면 이건 골로 연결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예요.
아, 너무 쉽게 공을 내줍니다. 메수트 외질, 올리비에 지루, 절호의 찬스,
아, 주방을 내줬다.
뭐해? 너 뭐하냐?
슈팅 기회.
아,
들어가는데요. 아스날의 골입니다. 위치 선정이 완벽했습니다.
아니, 왜 수, 안 맞고
아,
그렇죠. 이 코너 자체가 워낙
뭐해?
아,
좋았어요. 네. 아, 기습적이네요. 저런 각도에서 어떻게 골문을 가르칠 수가 있는데 이걸 골로
얘 지금 피케 잡고 옆으로 비켜줬어. 아니,
아,
만들어냅니다.
생각을 하고 뒤로 빼야지. 생각을 하고.
일 대 영입니다.
아, desync가 발생했네요. 아, 이게, 저기 뭐야. 계속 보니까, 그, world class, world class로 했을 때 desync가 발생하네. 월클로 했을 때.
아,
어, 다른 걸로 했을 때 desync가 발생 안 하는데, 월클로 했을 때 발생하네.
네,
어쨌든 잘했어. 너, 내가 봤을 때 잘해, 잘해, 잘해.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너는 동장까지는 그냥 갈 수 있는 실력이야. 동장까지는 무조건 돼. 근데, 어, 저기 뭐야.
네,
수비가 너무 안 좋아.
네,
수비만 좀 어떻게 해봐.
네. 그럼 저 배터리가 없어서 감사합니다.
어. 그래, 고생했어. 잘했어.
네.
어. 아, 지금 수비는 좋은데, 아, 아, 공격은 좋은데, 수비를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네. 어, 너무 많아. 어. 아, 배 아파. 아유, 죄송한데 제가 지금 몸이 너무 안 좋네. 원래 오늘 방송 몸이 안 좋아서 쉴라 그랬는데, 지금 말을 많이 하니까 뭐 이제 쓰고 있네. 아까 쓰라니까. 아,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일단 녹방 전환할게요. 아, 너무 안 좋다. 아, 죽을 것 같아.